네, 제가 다크 심리와 스피치를 접목해서 한 책을 이미 출판사와 계약을 했고요. 그 책이 나오면 정말 많은 분들이 사랑해 줄 것으로 예상됩니다. 왜냐하면 제가 정말 모든 걸 아는 이 다크 심리와 스피치를 기반을 한 건 제 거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처음으로 착하게 말하게 만들어서 조종하는 사람의 심리를 분석하고 그리고 그걸 무너뜨리는 한 문장을 좀 알려드리고자 할 건데요. 그 정도는 이해해줘야지. 너 원래 착하잖아. 야, 화내면 너답지 않아. 이런 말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게 바로 착한 사람의 입을 막는 이 조종자의 대표 멘트인데요. 이놈 새끼들이. 근데 그들은 그렇게 막 상스러운 말로 협박하지 않아요. 그냥 미소로 당신의 죄책감을 좀 건드립니다. 그리고 결국 이렇게 말하죠. 그래, 내가 참아야지 뭐. 그 순간 조종은 성공하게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 사람들의 심리는 매우 단순합니다. 도덕을 지배의 수단으로 쓰는 거예요. 일단 첫 번째는 이미지 조정을 시작합니다. 이미지 조정이 뭐냐면, 야, 너 좋은 사람이잖아. 너는 예쁘고 착하잖아. 이 말은 칭찬이 아니라 그 말 속에 나를 속게 하는, 들어가게 하는 속박입니다. 그래서 좋은 사람이라는 이미지에 내 스스로 갇히게 만드는 거죠. 그래서 걔가 계속 프레임을 씌우는 거예요. 너는 좋은 사람이잖아. 넌 예쁘고 착해. 너만한 사람 없어. 야, 너처럼 이 시대에 도덕적인 사람 없다? 그거 칭찬 아니니깐요. 칭찬으로 들으면 내 잘못인 거예요. 두 번째는 그러고 나서 죄책감 트리거를 만듭니다. 그건 네가 너무 예민해서 그래. 야, 나도 그런 거에 다 상처받고 그래. 라고 하면서 좀 약간 너가 예민해. 너가 그거 잘못 들어서 너무 예민하게 구는 거 아니야? 그렇게 말하면 그걸 이용해서 감정의 주도권을 빼앗아 버려요. 그러니까 조종자는 상대가 죄책감을 느껴야 안심이 됩니다. 그러니까 내가 예민한가? 아, 나만 상처받은 게 아니라 너도 받았었어? 아, 나만 그러는 거 아니구나. 또 괜스레 미안하다. 아, 내 잘못이었구나. 이렇게 생각하기에 조종자는 상대가 죄책감을 느껴야 안심이 돼서 그러는 거거든요. 왜냐하면 그렇게 해야 자기가 옳은 사람이 되니까. 생각나는 사람들 많죠? 그리고 두 번째는 막 참는 게 이기는 거다. 그냥 너니까 참고 넘어가라. 야, 그런 거 아니야. 그런 건 이야기하는 게 아니야. 라고 하면서 가치를 왜곡시킵니다. 그래서 이건 착한 사람들의 뇌를 세뇌시키는 거고요. 이 말을 자주 듣고 자란 사람은 화를 내도 내 자신이 틀린 것처럼 느낍니다. 사람이 화를 내지 뭐. 그럼 화낼 때 화내지. 화를 내는데 그럼 참는 게 이기는 거야. 그래서 꾹 참아요.
그러다가 마음에 병만 나는 게 그들의 가치 왜곡이기 때문입니다. 이거는 부모도 친구도 남편도 아내가 될 수도 있는 거고 자식이 될 수도 있어요. 그럴 때 아, 내가 이 가진 감정에 왜곡받지 않았나를 꼭 체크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제 반격을 할 차례인데요. 첫 번째는 경계선언 스피치입니다. 아, 그건 네가 기대하는 모습이지 내가 선택한 모습은 아닌 것 같아 라고 하면 이 도덕적인 프레임을 끊는 거죠. 그 애들이 만든 착한 이미지를 끊는 겁니다. 그래서 착해야 한다는 명령을 선택의 문제로 되돌리는 거죠. 다시 한 번 더. 그건 네가 기대하는 내 모습이지 내가 선택한 내 모습은 아니다 라고 하고 끊어버리세요. 그리고 두 번째는 냉정한 공감 스피치입니다. 아, 그래. 네 입장에선 그럴 수 있겠네. 하지만 난 그걸 감당할 이유는 없어. 그 조종자가 말했던 나도 그래. 뭐 네가 너도 그건 예민해서 그래. 이런 거는 그냥 냉정하게 공감으로 자르세요. 아, 너는 그렇게 생각할 수 있으나 나는 그걸 감당할 이유는 없을 것 같다 라고 하면서 조종자의 감정을 끊어버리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미소로 아, 그럼 나는 감당할 수 없어. 그건 확실해 라고 이야기를 하시면 되고, 세 번째로는 심리 되돌리기 스피치입니다. 근데 지금 그 말 너 나 위로하려고 하는 거야? 아니면 통제하려고 하는 거야? 네 프레임에 날 씌우려고 하는 거야? 이건 말 한 줄로 상대의 의도를 들춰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조종자는 자기 행동을 자각하는 순간 힘을 잃거든요. 그래서 그 의도가 뭐야? 네 말하는 의도는 나도 알아. 그러니까 네 의도는 확실히 말해 라고 하면 심리가 되돌아가서 그 조종자가 불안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착하게 말하는 것만 이 답이 아닙니다. 착하게 말하는 건 당연히 나쁘지 않죠. 그렇다고 착하게 말한다는 게 나쁘다고 말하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착하게 말하는 건 위험하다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다크 심리 스피치의 이 핵심은 잔혹한 진심인데요. 냉정하지만 진짜를 말하고 단호하지만 공격적이지 않은 말입니다. 이걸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착한 사람은 사랑을 받지만 깨어있는 사람은 존중받게 되어 있어요. 사랑을 택하실 거예요? 존중을 택하실 거예요? 오래 가는 건 존중입니다. 그러니까 다음에 또 당신에게 또 어느 누군가가 나에게 이렇게 말하, 너 원래 착하잖아 라고 말하면 이제는 미소 지으면서 이렇게 답하셔야 됩니다. 네, 맞아요. 근데 그 착함 이제는 제가 한번 조절해 보려고요. 그 순간 그 사람은 당신을 읽지 못하게 되어 있고, 그리고 그렇게 말한 당신은 또 혹은 내가 드디어 나만의 스피치에 나만의 언어 세계의 주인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다음 시간에는 죄책감으로 협박하는 사람, 불쾌한 농담으로 경계를 허무는 사람, 이렇게 시리즈로 제가 만들 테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댓글로 궁금하신 이 인간 유형이 있으시면, 또 혹시 어렵게 당하신 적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기시면 삑삑 제가 또 출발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댓글 꼭 남겨주시면 제가 힘내서 고퀄리티의 다크 심리 스피치 많이 알려드릴게요. 그럼 안녕!